회사원이 미래를 본다면?
나는 믿을 만한 사람인 한 사람을 떠올리고 그를 찾아갔다. 그런데 그 옆에는 역시나 아무도 없었다. 그는 회사의 왕따 과장인 배민수 과장이었다. 배 과장은 한 손으로 볼록 나온 배에 손을 얹고 나머지 한 손은 나를 보며 힘차게 흔들었다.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속으로 한마디와 한숨을 쉰 후 그에게 본 것을 얘기했다. 그러자 그가 나에게 몇 가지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다. 자신이 입사하고 15년 동안 그런 일이 두 번 있었다고 했다. 특히 그 사건들도 일을 잘하는 두 명에게 일어났었고 너는 좋겠다며 난데없는 칭찬을 했다. 그리고 부러운 눈빛을 보냈다. 이 사람 제정신인가? 생각하며 옆을 돌아봤는데 마 상무와 한성표가 아까 그 서류 봉투를 들고 급하게 이동하고 있었다. 그 순간 미래가 보이기 시작했다. 나는
곧 대세가 될 이야기와 다음 이야기의 알림을 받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당신의 행복한 매일을 응원합니다.